그랜저 풀체인지 벌써 사전계약 3만 대 넘었습니다. 아니, 이대로 가다간 출시하고 계약하면 또 6개월 이상씩 걸리겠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 오늘은 곧 풀체인지 될 신형 그랜저를 잠깐 살펴볼 텐데요. 아직 100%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들과 사진들을 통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출시하고 나서 빠르게 출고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들을 좀 살펴볼 건데요. 예상도 그리고 최근에 포착된 테스트카 사진들입니다. 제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예상도를 보시면 실제 사진과 오차가 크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정보를 가지고 예상도를 그리는지 몰라도 되게 신기하네요. 정말 정확합니다. 자, 먼저 전면 디자인 한번 살펴볼게요. 스타리아의 디자인의 일직선 DRL을 적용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릴도 마찬가지로 스타리아 디자인을 하고 있으면서 헤드램프는 분리 형태로 되어 있죠. 요즘 현대에서 헤드램프 위로 일직선에 DRL을 넣은 그런 패밀리 룩으로 확정한 듯 싶네요. 스타리아 자체가 워낙 호불호가 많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랜저가 이렇게 출시된다고 했을 때 과연 판매량에 어떠한 영향을 얼마나 미칠지 벌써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측면부 사진을 살펴보시자면 본네트의 길이가 정말 깁니다. 압도된다 라는 표현이 적절할 것 같아요. 차체 앞유리가 뒤쪽에 위치한 느낌으로 후드가 길고 그렇다고 후면부가 짧은 느낌도 아닙니다. 2열 좌석의 시트도 뒤쪽으로 최대한 빼놓은 느낌. 물론 현재 지금 나오고 있는 그랜저의 뒷부분이나 K8 모델처럼 쿠페형 디자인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긴 하지만 그랜저 신형 모델은 뒷바퀴 뒤쪽에도 길게 늘어져 있는 전형적인 세단의 라인을 살펴주면서 럭셔리한 고급 세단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자연스럽게 2열의 머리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겠죠? 와, 그랜저에도 이게 들어간다고요? Auto flush door handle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 초기 그랜저의 감성을 살린 frameless door가 적용이 같이 됩니다. 휠은 현재 테스트카로 두세 가지 정도 디자인이 공개가 되었어요. 18인치부터 19인치, 20인치 이렇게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각각 디자인은 조금씩 다르겠죠. 자, 뒷모습도 한번 보시죠. 리어 램프 라인이 전면 DRL 램프 라인처럼 정말 얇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K8의 경우는 테일 램프 굉장히 두텁잖아요. 입체감도 있고 거의 막 달려나갈 것 같은 마력을 가지고 있는 스포츠카 같은 느낌인데 말이죠. 하지만 그랜저는 과감하게 얄쌍하게 일자로 쭉 만들면서 심플하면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려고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후면 휀다 라인이 정말 옆으로 뚱뚱하지 않나요? 휠 바깥으로도 튀어나온 이 차체가 실제로는 어떤 디자인으로 나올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위장막이 다 벗겨진 그런 차량을 한번 보고 싶네요. 그리고 리어 램프가 펜다까지 이렇게 감싸고 있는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보시면 방향제시 등은 범퍼 하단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실내 사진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상도 그리고 실제 테스트카 유출 사진 같이 보시면 정말 유사하죠. 일단 컬러는 투톤으로 처리한 모습인데요. 위에는 블랙, 아래는 화이트 이렇게 투톤으로 나뉘어져 있고 위아래 투톤 사이를 ambient light로 쭉 이어지면서 과감하게 구분을 주었습니다. 야간 주행하실 때 굉장히 화려하면서 멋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번 실내에서 가장 큰 변화를 준 부분이 아마도 스티어링 휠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랄까 옛날 각 그랜저의 디자인을 차용하면서 기능적인 버튼들은 현대식으로 양쪽에 배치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약간 레트로와 하이테크노의 만남 정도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태 예상도나 테스트카 사진으로만 봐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신형 그랜저가 기아의 K8의 경쟁 모델이라고 하던데 벌써부터 드는 생각이 K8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풀체인지 모델이 출시가 된다고 하면은 G80과 그랜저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이 신형 그랜저의 가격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가솔린 2.5 풀옵션 모델 기준으로 해서 4,700만원 이상까지 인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모델은 5천만원이 넘어가겠죠. 이 가격만 봐도 드는 생각이 지금 출고가 되고 있는 그랜저 같은 경우는 젊은 연령층 소비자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가격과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곡선을 잘 살리고 디자인이 굉장히 젊다는 평이 많죠. 하지만 풀체인지 모델은 조금 더 웅장하고 중후한 모습에 반듯한 직선을 살린 차량인데다가 가격까지 올라가니까 평균 소비자 연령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그랜저 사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을 조금 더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기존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들고 가격 인상을 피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지금 출고를 하셔야겠지만 웬만해서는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신형 풀체인지 모델을 출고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랜저 풀체인지 모델 출시는 올해 말 11월 이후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사전계약이 3만 대가 넘어섰는데요. 일반 고객분들도 많지만 이 중에서 여러 금융사와 렌트사들이 리스와 장기렌트 고객 유치를 위해서 상당 부분 선계약을 해두었습니다. 이런 차량들을 선계약 차량, 선발주 차량이라고도 하죠. 만약 지금 당장 사전계약을 한다고 해도 출시 이후에 빠르게 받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지만 리스 또는 장기렌트로 선발주 차량을 선점하신다면 출시 후에 빠르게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일반 현금 할부가 아닌 이제 리스나 장기 렌트로 이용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그랜저 풀체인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핫한 차량 안내해드리는 리스가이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